먹어, 먹어. 괜찮아, 먹어. 깡통 버리고. 밥 먹다 보고. 먹어, 먹어.
아, 귀여워. 안 도망가요?
응. 나중에 도망가지.
어. 한번 만져볼까? 얘, 이 티티 아니야?
응? 티티?
아, 근데 내가 저번에 말하는 애 있잖아. 말한
아. 얘네들이 계속 맨날 저, 저런 데 숲 같은 데 숨어서. 근데 사람
야, 진짜 안 도망가네?
저 만진 사람 없는데? 그래서 다 했어.
어, 만져도 안 도망가. 아, 착하다. 어, 야, 진짜 안 도망가네.
고양이도 싫어.
고양이 중립형성 좋아해. 이렇게, 고양이 기분 좋으면 꼬리 세우거든?
털은 안 쓰였어.
저 세운데?
그럼
그래도 등을 안.
가자?
아, 우리 저 조그만 보자. 이게 너무 귀엽다. 지금 하루 만들어줬어, 내가.
나 아저씨 없네.
참. 안 도망가네요, 만져도.
밥 먹느라고 바빠서.
야, 손 씻어야 돼.
네.
길냥이야. 손 씻까매져 나중에.
아까 이미 보드 타고 놀아가지고 길냥이 이렇게 만져보는 거 처음이야. 어른이.
나는 음, 많이 만져봤어.
학교가 다 만져줘.
얼룩달룩하지. 주황색 홍보 아파트에 사람 너무 좋아.
다음에 나 추루 갖고 와야지.
밥 먹어, 밥 먹어. 밥 먹으라고.
갈까?
가자.
You like more Nana and me more than Amma too?